농사직설!
신농사직설. 네, 뭐 여름이 지나가고 있는데 아, 햇살이 아직도 매우
네.
뜨겁다.
따갑네요.
아, 이 여름이라는 녀석이 미련이 남네요.
아, 엄청납니다. 예. 아, 미련이.
빨리 갈 건 빨리 가지.
아, 아직까지 맞죠?
아직까지 스물스물.
채 가지도 못한 채.
<laughs> 네.
네, 좋습니다.
네.
저희가 지난주에 배추를 심었는데 이어서 정말 중요한 김장 농사 하나 더 있다면서요.
네. 아, 배추 하면 또 옆에
예.
무!
딸라가는,
아.
앞서가지 마요.
<laughs> 자, 오늘
차근차근.
김장무!
아, 김장무.
네, 무입니다.
아, 무농사.
네.
아, 무좋아하시잖아요.
무는 또 내가 좋아하잖아. 이 사람하고 내가 붙었을 때 무가 이겼잖아.
아, 무가 이긴 게 있나요?
이겼지. 내가 이겼지. 그거 이겼어.
그럼.
무 내가 이겼어.
자, 우리가 본격적으로 무랑 배추를 심기 전에 무가 좋을지, 이 배추가 좋을지 한번 뭐 심도 있게 얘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우리 먼저 예.
단어인 무입니다. 단어인 무입니다.
<laughs> 준비된 멘트 하듯이. <laughs> 예, 어떤 점에서?
무죠. 우리 모든 음식 무가 다 들어가.
아, 그렇죠.
배추는 그냥 김치.
김치만 들어간다, 배추는.
그냥 김치만 가잖아요. 근데 무는 다 들어가.
다 들어가.
김치 세계에서 배추김치가 단연 제왕적인 자리를 맞이하고 있다.
예. 아, 사실 김치 하면 우리가 생각나는 게 배추김치부터 먼저 떠오르긴
예.
그렇죠.
하죠. 예.
배추김치가 떠오르긴 하는데 거의 베이스에 무가 갈려서 들어간다.
베이스에. 아,
그게 베이스가 아니고 부속품이죠.
그리고 배추,
부속품.
예. <laughs> 배추는 이마인데 부속품이 여러 개 있다.
<laughs> 예, 부속품이.
그 중에 무, 쪽파, 고추, 마늘, 제가 부속품입니다.
아, 고추, 마늘, 뭐 생강. 아, 부속품이다.
원래 그 부속품이 없으면은 원것도 없는 거예요.
네? 자, 무 없죠?
아, 양파 갈아 넣으면 돼.
양파 갈아 넣으면 돼.
<laughs> 지난주에 배추 농사예요.
네.
오늘은 무농사를 하는데 오늘 뭐 어떤 종류를 심나요?
네.
예.
우리 늘 아는 깍두기 만드는 가을무 있죠?
예. 가을무.
막, 사람 막 종아리만큼 큰 거.
아, 종아리만큼 커이가.
그보다 더 클 수도 있어요.
예, 예.
큰 무.
큰 무.
그리고 뭐 짜자리하게. 뭐 총각김치 담근 알타리무.
짜자리하게.
알타리무.
아, 알타리무 맛있지, 알타리무.
예, 그리고 뭐 요즘에 나가니까 뭐 보라색 무랑 과일무가 있더라고요.
아,
그 종자는 뭐 조금만.
조금만 시범적으로.
예, 예.
자, 그리고 이어서 우리가 또 해야 될 작업이 뭔가요?
오늘 우리가 5월 달에 요 옥수수.
예. 예. 옥수수.
아, 이거 무슨 옥수수입니까?
다 말랐네.
팝콘 옥수수요.
오, 팝콘 옥수수. 와.
네. 제가 시범적으로
팝콘 옥수수.
예.
중간중간 수확했는데 지금 딱 수확할 때가 됐습니다.
예. 아, 지금 딱이다. 아니, 근데 우리가 작년에는 조금 더 늦게 수확했는 걸로 기억하는데, 예, 원래는 왜 좀 일찍 하나요?
네. 작년에는 달아놓은 걸 거기서 건조시켰는데 바싹 안 마르더라고요.
예. 아, 오늘
그래서 수확해서 바싹 말리는 걸로.
이거 지금 먹으면 안 되지?
말려서 한번 드셔보세요.
딱딱해요, 딱딱해.
이 나갈 수도 있어요.
네, 딱딱해요.
아, <laughs> 이 나갑니다, 아저씨.
근데 이렇게 딱딱해도 팝콘이 잘 안 되더라고요.
이발 났어. <laughs> 예. 예.
더 말려야 돼요.
아, 자, 좋습니다. 뭐 일단은 뭐 첫 번째로 제가 무부터 한번 심어보도록 하죠.
네. 무. 네.
가시죠.
무밭으로 가보죠.
다가올 김장철 대비 무심기 출동!
여기는 그 우리 지난번에 배추 심은 데 아닙니까?
맞습니다. 네.
아, 왜 여기 왔으니까 무를 심는다고 하셨는데. 예.
무랑 배추는 같이 가기 때문에 옆에 심어줘야 돼요.
아, 같이 갑니까? 아, 그러면 배추 심은 데 옆에 여기에 오늘 무를 심나요?
예. 무 쫙 들어갑니다. 예.
오, 무를 어떻게 심을 예정인가요?
아, 여기 손으로 심어도 되지만 저희가 또 파종기가 있어요.
예, 네, 네, 네.
그래서 파종기를 이용해서 막 간단하게.
아, 그 파종기가 바로 이거죠.
아, 그렇죠, 그렇죠.
아, 이거 파종기는 뭐 어떻게 하나요? 야, 예.
여기 아기가 있죠. 요걸로 간격을 조절하는 거예요. 그 씨앗 들어가는 개수도 조절 가능합니다.
아,
이거 봐봐요.
야, 맞네, 맞네, 맞네.
이거 입, 벌리죠? 이렇게 돌아가면서 여기서 씨앗이 또로로 떨어집니다.
예. 아, 아니 근데 중요한 거는 이거를 하려고 씨앗으로 심는 건가요, 무를?
아, 아닙니다.
원래 모종해도 되지 않나요?
우리 뿌리 먹는 거는 모종보다는 직파.
예. 직파.
바로 땅에 심는다.
예.
예?
왜?
그 모종을 해서 심어보니까 잔뿌리도 발생하고, 그래서 씨앗 뿌리자마자 바로 뿌리 내리라고 그렇게 딱 해주는 게 좋습니다.
아, 아, 그렇구나. 아,
무는 오늘 요 우리가 아는 소위 요 큰 무, 김장무만, 네, 심는 게 아니고 그 다양한 무도 준비했습니다.
일반 무, 김장, 예. 어떤 무가 있나요?
우리 봐봐라. 이거 봐봐라.
어?
알타리.
이거 뭔지 알죠?
요거 총각김치 담글 때.
아, 그렇죠.
아,
알타리 무.
예, 알타리무.
알타리 무. 아, 그렇죠.
살짝 매워요. 예, 아, 그래요.
저 개인적으로 이거 정말 좋아합니다. 알타리 무. 예. 맛있잖아요.
아이 총각이라 가지고.
아, 아저씨는 뭐 좋아하시는데, 그러면?
나는 아저씨 무.
아저씨 무? <laughs> 새벽에 일어나, 제가.
<laughs> 예.
<laughs> 예.
예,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예. 예. 아, 이거 뭐죠?
어? 요건
요 안에 속 색깔 봐봐요.
와, 이거 봐요.
아니 수박같이 생겼다.
속 색깔.
겉에는 하얀데 안에 빨갛네요.
이 과일무입니다, 이거.
과일무.
예, 좀 더 쌀 거예요.
아, 과일무라고
아.
예, 크진 않아요.
이래 있구나.
뭐, 요정 주먹 두 개 되는데. 그리고 우리 또 이 작물 항상 뭐 심다 보면 작물 개발자들 보라색을 엄청 좋아하는 것 같아요.
예. 아, 그렇죠. <laughs> 뭐 한다면 다 보라색이잖아요.
<laughs>
자색 고구마, 자색 감자,
고구마, 배추, 감자,
감자, 옥수수.
자색 고추, 자색 고추.
옥수수, 또, 아, 그래, 맞네. 고추, 막, 죄다 보라색.
왜 그럴까?
심지어 무도 보라색.
무도 보라색.
언제 보라색이네.
<laughs> 그래서 오늘 우리도 이걸 심을 겁니까?
네, 우리 한번 맛보려고.
보라색 무도. 아, 좋습니다. 아, 홍보석.
또 이름 봐봐요. 홍보석이, 홍보석. <laughs> 예, 보석입니다.
<laughs> 보석 뭐 아니고 보석.
그럼 여기 쑥 섞어가지고 심을 거라?
그러니까요.
예, 여기 앞쪽에는 우리 요 짜자리한 거, 이런 거 있죠?
네. 네.
이런 거 앞쪽에 좀 심고, 기다랗게.
네. 저 뒤쪽에는, 아.
아, 뒤쪽에는 무 쫙.
자, 그러면 일단 한번 본격적으로 한번 심어보도록 하죠.
네, 그러지요.
심으면서 한번 얘기 한번 들어보죠.
먼저 파종기 먼저 세팅해보죠.
예.
자,
신문물 파종기 입장.
그러면 이 파종기를 어떻게 하나요?
아, 이 파종기는 세팅이 필요합니다.
네.
뭐 세팅이 필요하면 그냥
예.
어떤 세팅?
밀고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아, 요거 씨앗 크기에 따라서
네.
아,
씨앗 그 구멍의 간격을 맞춰줘야 돼요.
네, 네, 네.
오, 디테일한데.
예, 요전에는 해바라기 뿌려가지고 씨앗 구멍을 크게 했어요.
아, 얇게.
좀 얇게. 예, 씨가 작으니까 요 한번 뒤집어 보면, 요 보면 딱 적혀 있어요.
이거는 씨가 작으니까. 예. 네.
배추 등은 2에서 3cm, 참깨 알타리 무는 4에서 6cm.
예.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한 칸 건너 한 칸 심을 거예요. 너무 타이트하게 심어보면 너무 많이 자라가지고 요게 한 20cm 되거든요.
아. 예.
그래서 요 간격으로 심기 때문에 하나 맞고 하나 열고 하나 맞고 하나 열고 하면 요 건너뛰고 열리거든요.
아. 그러면 열어놓은 거에는 4에서 6cm로.
그렇죠.
아.
열었는 거 다 4에서 6cm로 세팅 한번 해볼게요.
세팅해 보시죠.
이거 쉬워요, 쉬워요. 손으로 슥 하면 돼요.
이렇게 무심기에 알맞은 크기인 4에서 6cm로 눈금을 맞춰줍니다.
됐다, 다 했다, 다 했다, 다
오케이.
자, 다 했어요.
했다.
빠르다, 빠르다.
아.
자,
자, 이렇게 해서 한번 해보죠. 어떻게 하나요?
한번 씨앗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야, 한번 보시죠.
이야, 이 봐요. 이 봐요.
와.
아따, 곱네.
색깔이 좀 너무 인위적이다.
예. 아, 소독 할게요.
여기 소독시킨 거.
예.
예, 이 봐요. 이거 뜨고, 개시!
좋습니다. 개시!
너무 많이 넣으면 또 남으면 아이가 좀 적당히 넣어야 된디.
에이, 마이너.
파종기에 무씨앗을 부어줍니다.
예.
이게 항상 하기 전에 씨앗이 나오나 안 나오나 체크해.
아, 제대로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예, 막 자기 나온다고 막 굴렀는데, 나중에 갔는데 막 안 올라오면, 아, 곤란하다.
안 나오나? 곤란하다. 예.
예.
한번 보시죠. 체크 한번 해보시죠.
한번 들어봐. 자, 한번 돌려봐. 한번 돌려봐. 나오나, 나오나.
오, 나온다, 나온다!
나오나, 나오나. 나오나, 안 나오네.
나오는 거죠? 이래 돌려야 되나? 아, 이래 돌려 나오네.
나오네, 나오네, 맞네, 나오네.
나옵니다. 아.
나오네, 나오네.
떨어집니다, 떨어집니다.
떨어지죠?
떨어졌다, 떨어졌다,
아.
아, 좋아, 좋아, 좋아.
좋습니다.
떨어졌죠?
예.
떨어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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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졌다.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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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몇 개씩 떨어져요?
그건 모르겠는데.
이거 두두두두 떨어지는데요? 근데 많이 안 떨어졌어요.
흑하고.
한 두세 개씩 떨어지면
예,
두세 개,
되겠다.
예.
지금 5개 떨어졌어.
좋아. 아, 좋아, 좋아, 좋아.
자, 한번 시작해보죠.
한번 시작해보죠.
바로.
파종기로 직접 무심기 도전!
자, 두둑이를 쓱 지나가기만 하면 저절로 씨앗이 뿌려지니 거참 편리하다. 편리해. 이번엔 막내 유이장이 파종기를 사용해 보는데요. 근데 어찌 폼이 좀 엉성하다.
야, 자사 많이 가라.
<laughs>
<laughs> 야, 이게 어렵네. 똥 쌌나? <laughs>
자세는 이상해도 무파종은 이상무. 파종기로 일반 무 심기를 끝내고, 자, 이번엔 과일무와 총각무, 보라색 무 씨앗을 직접 손으로 심는데요. 씨앗 두세 알씩을 땅에다 심어주면 끝! 직파도 참 쉽죠? 자, 올 김장철에 튼실한 무로 만나길 기대해 봅니다요.
저번에 우리 배추에 이어 두 번째는 바로 무입니다. 이 무 종류에 대해서 하나씩 한번 얘기해 볼까요?
김장무!
무.
아, 그냥 <laughs> 아, 보라색 무,
아니, 사람아, 무 종류. 알타리무,
과일무.
열무,
적무.
단무.
아, 뭐라고요?
그거 단무지 아이가, 그거는?
달라요.
<laughs> 이번에 무는 한국에 언제 들어왔을까요?
아, 신라시대.
저는 무석기 시대.
무슨
<laughs> 고려시대 때 뭐 많이 들어온 것 같아.
아, 고려 맞습니다. 무 효능 혹시 아시는 거 있나요?
아, 저는
네.
아, 내한테 물어봤는데 왜 얘기하는데. 방구가 잘 나와. 맞아. 무 먹고 방구 끼고, 무 먹고 방구 끼고.
아, 방구 끼고 무파 <laughs>
무빵, 무빵, 무빵.
아, 무빵.
<laughs>
무 심는 시기,
김장무는 8월 말 9월 초쯤에. 예.
적무는 좀 달라. 22무라 가지고 언제든지 심어.
무 심는 간격은 어느 정도 하나요?
무는 속냐 안 속냐에 따라 차이가 있어요.
네. 네.
솎아낸다. 많이 뿌려요. 결국에는 최종 간격이 30cm 정도.
무는 모종으로 심는 게 좋을까요? 그 씨앗으로 하는 게 좋을까요?
응.
씨앗으로 심어야 그 뿌리가 이뻐.
얘는 뿌리를 먹는 애들이니까
이뻐. 그치, 이뻐.
무가 모종 만들어가 하면 일이 더 많아. 바로 갖다 뿌리지 뭐 또 이래 세세하게.
<laughs> 멀칭을 할 것이야 안 할 것이야? 아, 또 희대예요.
시대의 고민거리예요.
<laughs>
무를 넓게 농사 지으시는 분들은 멀칭하면 돈이 많이 들어가니까 파종하고 나서 발화 억제제라는 제초제를 칩니다.
네. 네. 아, 퇴비 양은 어느 정도?
그때만 잡아주면 돼요. 저는 보통 10평에 하나씩 넣어요. 필요한 게 봉사비료는 무조건 주셔야 됩니다.
아,
영양분을 흡수하는 데 도움을 주는 거야.
병해충 방제 어떻게 하나요?
기본적으로 주는 게 있어요. 진딧물입니다.
아, 진짜 없으면 네.
무조건 줘야 돼요. 비유를 해볼게요. 씨앗을 막 탁 뿌렸어요.
네.
이파리가 팍 올라오죠.
네.
1차 성장을 길게 팍, 2차 성장을 옆으로 팍, 3차 성장 길게 팍, 이렇게.
네. 2차 성장을 <laughs> 네. <laughs> 자, 코로나 2차 대유에 마스크를 꼭 쓰시기 바랍니다.
예, 마스크.
바람든 무, 또 구멍 뚫린 무, 이런 거 왜 그런가요?
아, 예.
무를 잘라보면 안에 수분이 굉장히 많아.
예, 예, 예.
수분이 빠져가지고 말라버려. 안에 세포가 이렇게 딱 열렸어야 되는데 마르면서 이제 간격이 이렇게 벌어지는 거지.
예, 예. 아,
남자 여자가 이렇게 딱 이렇게 딱 붙어가지고 무미건조한 생활이 많이 벌어지고 하면 간격이 벌어지는 거지.
하필 당연히 벌어지면서, <laughs> 예.
그러면서 바람이 드는 거야.
예.
이렇게 바람이 이렇게 싹 들어서 사랑해. <laughs>
수확 시기.
라면 먹고 갈래? 80일 이후.
심고 나서 마지막만 생각하면 돼요. 0도 이하로 떨어진다.
네.
빨리 수확해야 돼요. 영하 3도로 떨어진다. 얼어버려요.
수확 요령 좀 쉽게 하는 방법.
무는 슥, 슥.
예. 아, 스 문 여는 아니에요? 스.
이게 쓱 아니고 수룩.
아, 비비콘에서 빼야 된다.
그렇지. 쓱 수루룩.
스륵, 스르륵.
이거 잘 못하는 사람.
부드럽잖아.
내가 당했다.
아, 내가 무얘기입니다, 참고로 여러분.
쓱 수루룩.
스륵, 아, 스르륵, 아, 스.
들을 또 3단계잖아요.
2, 3.
안녕하십니까, 서이장입니다. 아, 여러분들 무하고 배추 많이 심어놨을 텐데 이제 막 벌레들 때문에 걱정일 겁니다. 그때 막 약 쳐도 됩니다. 예, 농약방 가가 나방약, 애벌레약, 그리고 진딧물약 쳐도 되는데 최대한 친환경적으로 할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바로 한랭사를 이용한 해충 방제인데요. 한랭사가 뭐냐? 바로 요거예요. 그냥 모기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모기장을 쳐서 벌레를 못 들어오게 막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 모기장을 치려고 하면 여러분 텐트 칠 때도 대가 필요하죠. 바로 요겁니다. 강선. 강선이 뭐냐? 바로 이거 그냥 철사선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건 시중에 파는 건데 이거 말고 여러분들 이렇게 하우스로 만들 수 있는 거 있으면 그걸로 써도 되고요. 그 다음에 한랭사를 고정시킬 바로 디귿자 핀, 요 세 가지만 있으면 여러분들 벌레 못 오게 막아낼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하느냐? 바로 하우스를 만들면 됩니다. 볼게요. 자, 먼저 강선. 강선을 이렇게 꽂고 휘어서 또 꽂고, 됐죠? 자, 강선 하나 여러 개 해볼게요. 자, 꽂고 휘어서 또 꽂고, 요 간격은 보통 한 1m에서 뭐 한 80cm 정도 주시면 되고요. 꽂고, 자, 4개까지만 해볼게요. 자, 꽂고 또 이거 꽂고, 됐죠? 그 다음에 한랭사를 덮어줍니다. 어떻게 덮냐? 그럼 막 이래 덮으면 돼요. 뭐 어려운 거 없습니다. 뭐 어려운 거 없어요. 이래 덮으면 됩니다. 자, 이렇게 덮으면 돼요. 쉽죠? 이렇게 덮고 나서 아까 얘기했듯이 이 디귿자 핀으로 고정을 시킨다 라고 보시면 돼요. 먼저 앞쪽을 먼저 고정시키고요. 자, 앞쪽을 다 잡아볼게요. 앞쪽을 양옆을 모아서 잡아서 디귿자 핀을 이렇게 꾹 꾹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반대편 사이드 쪽 먼저 잡아주시고 눌러서 잡아주시고, 예. 중간에도 타이트하게 당겨가 눌러가 잡아주시고, 여도 타이타이 땡기가 눌러가 잡아주시고, 반대편 하면 여러분들 확연히 차이가 날 겁니다. 보시죠. 타이타이 땡기 가지고 잡아주시죠. 잡았죠. 여도 잡았습니다. 마지막 잡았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한랭사를 이용해서 최대한 야간 치고 배추 농사 기르기 한번 도전해 보십시오. 이상 서이장이었습니다. 바이바이.
봄에 심은 옥수수가 어느새 초록빛에서 갈빛으로 옷을 갈아입는 계절.
자, 우리 뒤에 있는 게 바로 팝콘 옥수수 밭 아닙니까?
네, 예, 맞습니다.
아, 근데 그 지금 팝콘 옥수수가 상당히 누런데 괜찮나요?
망했어, 망했어.
그러니까요.
아, 또 망했어.
이게 바로 기후변화 가뭄 아니겠습니까?
아, 강원입니까?
아, 옥수수
<laughs> 괜찮나요?
<laughs> 괜찮아요.
망했어.
예.
뭐 괜찮아.
아, 예, 예.
이게 다 지금 이래야
그러니까 왜 괜찮은 건가요?
일부러 내려놓았습니다.
지금.
아, 왜요?
왜?
이 팝콘 옥수수는 건조가 돼야 됩니다.
예. 아, 일반 옥수수와 달리.
아, 그래?
예. 일반 옥수수는 쪄먹는 옥수수는 건조되면 못 먹어.
예. 아.
딱딱해.
아, 일부러 한 거네, 나는 이거.
네. 팝콘 옥수수는 일부러
아.
오.
때깔
이야.
아, 야, 양치 진짜 안 했네. 눌어, 임마.
이야. 늘었니?
이야,
눌었네.
아, 때깔 좋다.
오, 야.
때깔 좋죠?
네.
이게 팝콘 옥수수는 열을 가했을 때 팍 튀겨져야 되거든요.
예, 예, 예.
수분이 있으면 안 튀겨져요.
아.
최대한 건조를 해야 돼요.
야.
아,
그래, 지금 한번 건조된 거니까 오늘 바로 튀길 수 있나요?
요것도 부족해요.
아.
더 건조해야 돼요.
더 건조해야 된다고, 여기서.
예, 수확해놓고 햇빛에 이래 놔두가 막 물기 쫙 다 뺄 겁니다.
야. 예. 예. 아, 이거 오늘 어디다 건조할 건가요?
요거 저기 우리 육묘장에 끈 열에 해놨거든요.
예. 아, 거기다가
거기다 이렇게 걸어 놓지 뭐.
그러면 새들이 뭐 다 쪼아가 먹는 거야, 이거?
바싹 건조. 그러니까 새들 엄청날 것 같은데.
에이, 그럴란가.
아. <laughs> 새들이 엄청날 것 같은데.
걱정되네 또.
새가 뭐,
예.
새우 매달아가 먹을 수 있을란가, 이렇게.
그러니까요.
이렇게, 이렇게.
뭐라도 먹겠죠, 걔들은.
벌새. 나는,
그러니까 이래 공중에 달아놓으면 못 먹잖아요.
먹을 것 같은데, 걔들은.
아, 날아다녀, 쟤들. 어떻게든 먹는다, 걔네들.
한번 달아놔보자, 몇 개.
예.
일단 그렇게 해가지고 팝콘 옥수수 수확이 아주 성공리에 알 다 찼죠?
예. 이야, 좋습니다.
잘 된 것 같습니다.
아, 지금 이거 건조하면 한 어느 정도 건조시켜야 되나요?
한 달 넘게 건조시켜야 되겠죠.
그리고 튀길 수 있나요?
뭐 튀길 수 있죠.
아, 그때 한번, 그러니까 나중에 한 달 뒤에 한번.
그때 맛보는 걸로 하죠. 지금 오늘은 맛 못 보고, 예, 한 달 뒤에 우리 건조해가 막 팍 튀기는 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희도 팝콘 기계도 있잖아요.
아, 있죠?
아, 제가 또 팝콘 병사여갖고, 국가기밀이라 얘기하면 안 됩니다.
우리 팝콘 병사 아닙니까? <laughs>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예, 좋습니다. 아, 그럼 우리가 또 이 강원도에서도 한번 했었잖아요.
이거, 강원도에서 했을 때하고 영 다른데, 난 좀 별로 못 믿겠는데?
맞죠? 예. 못 믿겠다.
지난 8월 새이장의 여름휴가 특집에서 찾은 강원도 홍천.
아니, 이거 꺾을 때 팝콘 땡겨갖고
그러면 이제 대공을 잡고 이거를 좀만 눌러봐요.
찰옥수수의 대모 현윤정 대표와 함께한 옥수수 수확 체험 기억나시죠?
네. 같이 만드니까. 이렇게 꺾어야.
강원도는 우리 찰옥수수 전문가.
찰옥수수 전문가.
예, 여기는 이제 시작했죠.
예. 이제 시작.
<laughs> 전문가까지는 아닌데 이제 팝콘 옥수수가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예. 아, 좋습니다.
GMO free,
아.
어쨌든 뭐, 그렇지.
non GMO.
GMO free 팝콘.
네.
아, 요거 한번 가보자.
약도 안 쳐가지고 벌레가 많이 먹네.
그러니까 이 벌레가 많네요.
네.
중간중간에. 벌레 움직이잖아요.
이거 근데 상관없습니다. 왜냐면 이 옥수수 이거는 이 나다를 까기 때문에
알을 안 먹어.
예.
결국엔 나중에 이제 벌레나 이런 거 다 선별하고 그렇게
그렇죠. 깨끗한 것만.
그리고 옥수수는 벌레가 어디를 많이 먹냐면 요 대 중간에 여기를 먹지 요거는 잘 안 먹어요.
튀기 때문에.
그렇죠. 일단은 바로 수확을 좀 해보도록 하죠.
예, 오늘 요 한 다라이 정도 한번 수확해보죠.
알겠습니다.
예.
가보자!
팝콘 옥수수 수확에 나선 세 이장. 햇빛에 옥수수 대가 건조가 되면서 딱딱해져 수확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이게 자라서 그런지 저는 엄청 높아.
서 이장이 수확하던 옥수수 대가 의도치 않게 맞은편 강이장 얼굴을 강타!
병아리가
잘못 걸렸다.
참 그래도
질 수 없는 강이장의 반격. 아이고, 또 시작이여. 그리여 싸우면서 크고 철드는 게야.
제 없는 옥수수 왜? 이 아이.
두 사람 나이 합치면 거의 한 80 다 돼간다네요. <laughs> 이제 80 다 돼간다네요, 두 사람.
어? 아, 다 돼가지.
나이 합치면.
<laughs>
80이 됐든 우리 원래 남자들은 결혼하는 순간부터 어려져.
아우, 이게 건조가 돼서 그런지 따기는 좀 힘들긴 한데 수확의 기쁨은 언제나 좋습니다. 야, 누러이 좋다. 이봐라. 누러이 좋다. 요건 벌레도 안 먹었다.
누런이.
수확의 기쁨을 누리며 팝콘 옥수수를 수레에 채워가는데요. 뜨거운 태양 아래 힘든 팝콘 옥수수 작업을 마치고 이제 수확한 옥수수는 건조를 위해 육묘장으로 이동.
와우!
엄마야, 47도 온도계 고장난 거 아니지?
옥수수를 이렇게 지금 만지면 아직 수분기가 있거든요. 아직 수분기가 있어 안 딱딱해요. 그래서 이거를 햇빛에 말려 놓으면 아주 잘 마르겠죠? 제 생각입니다. 예전에도 이렇게 그냥 강냉이 만들려고 옥수수를 널어 놓은 적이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널어 놓으면 아주 잘 마를 것 같아. 뭐 지금 날씨에 뭐 안 마르면 막 이상한 거죠. 그래서 딴 거 필요 없어요. 이렇게 걸어 놓으면
옥수수가 하나씩 가지런히 자리를 잡습니다.
참 이 농사라는 게 하다 보면 요령이 생긴다고. 방금 또 요령이 하나 생겼습니다. 예.
하다 보면 요령이 생기네요. <laughs>
오늘 획득한 농사 요령은 옥수수 두 자루를 이어 매달기. 강이장도 함께 돕는데요. 한 달 후 바싹 마른 팝콘으로 만날 수 있겠죠?
오늘은 팔레트를 이용해서 아이들 의자를 좀 만들려고 합니다. 이거는 팔레트가 버려질 수 있잖아요. 폐팔레트. 좋은 거 쓸 필요는 없어요. 폐팔레트를 이용해서 만드는데 톱, 드릴, 그 피스, 나무용 피스 있어요. 아이언 피스. 이것만 있으면 충분히 만들 수가 있습니다. 톱으로 하기 너무 힘들잖아요. 그러면 전기톱 비 하는 거. 저는 그게 있기 때문에 이걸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든 목공 기구는 안전에 유의해야 됩니다. 안전에. 그 선이나 이런 것도 잘 보시고요. 자, 잘라 보겠습니다.
우선 전기톱으로 폐목재를 의자 넓이에 맞게 적당한 크기로 잘라줍니다. 목재를 뒤집어 뒷판도 잘 잘라주고요. 덜 잘린 부분은 일반 톱을 이용해 마무리하고 의자 바닥 부분과 등받이 부분을 같은 크기로 자릅니다.
자, 이거는 뒷받침이 되겠고, 앞에 받치고, 앞에 받침. 나름대로 모양 이쁘죠? 네. <laughs> 이게 답니다. 네. 아, 요게 보면 이거 지그재그로 돼 있으니까 이렇게 하는 게 낫겠네요. 이렇게 하면 좀 더 튼튼해지겠네요. 간단하죠? 네. 이제 피스를 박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재용 못을 박아 앉는 부분과 등받이 부분을 단단히 고정하는데요. 꼼꼼하게 못을 박아주니 서서히 의자가 형태를 갖춰갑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의자가 되겠죠. 이렇게
남은 목재 조각과 부스러기는 깔끔하게 정리해서 마무리.
사포질 좀 해주고 하면 됩니다. 예, 이제 뭐 된 것 같네요. 뭐 되는 거는 확인은 뭐겠습니까? 앉아봐야지. 제가 80kg거든요. 오! 아, 됐죠? 괜찮아요. 자, 여러분들도 아이들에게 의자 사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런 정원이 있다면 이런 거 만들면서 아이들한테 아빠가, 아니 엄마가 할 수도 있죠. 선물해 주는 거 어떻겠습니까? 한번 도전해 보십시오.
신농사직설, 다음 시간도 이 자리에서 기다리고 있을게요.
하나, 둘, 셋, 탁. 오, <laughs> 엄청 무겁다. 오, 얼굴만 하네.
이 박이 저랑 눈이 마주쳤습니다. 이 박을 따도록 하겠습니다. 어휴, 좀 높네. 아, <laughs> 너무 많다.
아주 이쁜 박. 요리하기 딱 좋은 박입니다.